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의 질문 내용입니다.
저는 오십육 세인데 언제부터인가 혀 감각이 무뎌지더니 이제는 발음까지 어둔해져서 걱정입니다. 이러한 증세도 치유가 가능한지요?
질문 내용으로 보아 발음 걱정보다는 중풍을 더 걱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현 증세는 중풍이 곧 온다는 예고편입니다. 차분한 마음으로 조혈에 필요한 조치, 사혈의 순서를 잘 지키시며 기본 사혈 이, 삼, 육, 팔 번 혈을 하신 다음 일 번, 구 번 혈을 사혈하여 주시면 중풍 예방도 언어장애도 회복될 것입니다. 언어장애 한 가지만 치유를 하는 것은 쉽습니다. 일 번, 구 번 혈만 사혈을 해주셔도 당장 치유가 되니까요. 하지만 인체의 생리 구조상 현 증세는 중풍 예고편임을 명심하십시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